우리가 오늘 받을 말씀 출애굽기 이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오늘 어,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으로 상번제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상번제. 굉장히 낯선 단어죠. 상번제가 무슨 뜻이냐면 항상 상자를 씁니다. 그래서 항상 드리는 번제를 말합니다. 이 번제는 매일 드려요. 그리고 하루에 두 번씩 드립니다. 지금 개학을 해서 저는요, 하루에 최소 두 번씩은 드리는 것 같습니다. 많을 땐 세 번까지도 드리고요. 새벽 기도 그리고 점심 채플을 매일 드리는데 음, 말씀도 듣고 은혜도 얻습니다. 네, 근데 쉽지가 않아요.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방식으로 제 몸을 예배에 맞춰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 체력을 쓰다 보니까 그 예배를 계속 거듭 드리는 게 은혜는 받지만 쉽지는 않은 상황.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라면요, 특히 제사장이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하루에 아침과 저녁 두 번 제사를 지냅니다. 그것은 보통 일이 아니에요. 양을 죽여서 갈라서 다 해체를 해서 태워드리고 하는 풀코스의 제사를 하루에 아침과 저녁 두 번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 본문을 처음 봤을 때 우와, 구약시대가 아니어서 다행이다 라는 마음, 그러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 부 드리고 이 부 드리고 삼 부 드리니까 그래도 여전히 체력이 있고 하나님을 향한 그래도 기대가 있을 줄로 제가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음, 제가 하루에 열 번 넘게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저에게 이 본문은 굉장히 낯설게 다가왔어요. 왜냐하면은 예배를 자주 드리다 보니까 저에게 어떤 의미값을 갖는가라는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어, 내가 앉아있는데 오늘은 그냥 저 목사님이 저 설교하는구나, 저 목사님 저 설교하는구나 라면서 굉장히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저는 하나님의 말씀 이하라고 그 자리에 앉아 있는데 거듭되다 보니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라는 생각과, 지금은 아직 학기 초지만은 학기 말쯤 되면은 과제가 <laughs> 많아지면서 아, 주여, 이 시간에 과제를 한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본인에게 이 질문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드리는 예배, 그리고 일 부 드리고 삼 부 드리고 그리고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드리는, 새벽 예배 드리는 게 도대체 나에게 어떤 의미값을 갖는가? 최근 수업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만약 구원이 목적이, 구원의 목적이 지옥 가지 않는 거라면은 그냥 예수 믿고 죽는 게 베스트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의 감격이 있어요. 그러다가도 때로 어려운 일을 당하고 더러운 일도 당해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달려나가 기도를 하죠. 그 시기가 지나갑니다. 기뻐요. 그러다가 정신없이 달리는 시기도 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한 시간을 허락하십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을 기대하는 연습시키기 위해서라고 교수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구원의 목적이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교제하는 데 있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에 대한 기대는 바로 생기지 않아요. 시간이 꽤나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계속해서 배워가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대감, 우리 천국에서 누리게 될 그 동행함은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방식에 우리가 맞춰가고 익숙해진다라는 거죠. 다만 시간이 걸립니다. 이 이야기를 수업에 들었을 때 한 진짜 사 초간 멍 때렸어요. 왜 멍 때렸냐면은 한 번도는 아니죠. 되게 오랜만에 하나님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 인생, 이게 다시 한번 들려지면서 나는 이거에 대한 기대가 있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나? 경험하고 있나? 나는 얼만큼 연습하고 있지? 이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제 머리를 딱 때린 거죠. 다른 말로 해보겠습니다. 나는 오늘 새벽 예배도 점심 채플도 드릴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은혜의 말씀을 기대하고 있는가? 후련할 때에도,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도, 숨차게 달릴 때에도, 아무 생각 안 들고 가만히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거기에 대한 기대가 내가 있나? 이런 질문들이 저를 막 덮쳐요. 습관이 영성이라다, 습관이 영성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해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뭐냐면은 생각하는 게 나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습관이 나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이 습관이 영성이다입니다. 예컨대 내일부터 제가 건강하게 되기 위해서 운동을 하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할 첫 번째 행동은 뭐냐면요, 유튜브 쇼츠를 볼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이렇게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헬스를 해야 되구나, 지식을 열심히 쌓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되고 저는 똑같이 유튜브를 볼 거예요. 운동을 하는 거는 별개의 일이죠. 생각하는 게 나라면은 저는 몸짱이 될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실제로는 살아내는 게 바로 저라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습관대로, 익숙한 방식대로 일처리를 하게 돼요. 익숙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대합니다. 익숙한 방식으로 문제 상황을 이겨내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익숙하다라고 보는 이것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낯설게 봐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제일 익숙한 거는 죄거든요. 내가 뭘 하고 있지? 내가 지금 뭘 해야 되지? 나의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지 내가 대비할 수 있지? 우리는 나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예배는 완전 그 반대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요. 하나님이 도대체 왜 오늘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나를 부르셨는가? 왜 일부 시간에 나를 부르셨으며, 왜 수요 예배에 나를 부르셨으며, 왜 삼부 라파워십에 나를 부르셨는가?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는데 본문은 두 가지를 바라보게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누구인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오 절 합독해 볼까요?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하나님께서 이 앞절에 어떠한 내용이 나왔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상번제 드리는 법을 알려주세요. 너 어린 양을 가지고 이렇게 제사를 하여라. 그리고 이어지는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이 모든 일을 왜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이기 때문에 어, 너희들이 제사를 드리는 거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것은요, 이스라엘과 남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아버지의 하나님, 엄마의 하나님, 아빠는 겪어봤던 하나님, 엄마는 겪어봤던 하나님인데 나와는 전혀 동떨어진 그 하나님이 아니라 현재 나, 현재 우리, 현재 이 푸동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뜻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하나님과 우리는 교제할 수 있는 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거룩하시다는 건요, 죄와 상관이 없으신 분이란 거예요. 죽음을 맛볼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죄도 용납하지 못하십니다. 그런데 저희는 어떻습니까? 저희는 태어나자마자 제일 익숙한 건 죽는 거예요. 왜요? 죄 때문에. 사람은 누구나 죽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잘못하면 그것을 갚아야 되는 것처럼 죄를 지으면은 갚아야 되는데 죄를 어떻게 갚냐면 사망으로 갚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담 이후로 본성, 우리의 본성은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나타나는 현상은 내가 하나님께 잘하고 싶은 마음은 여기 모두 다 있어요. 넘어질 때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아픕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간극이 시작, 우리의 간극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나는 불결해요. 하나님은 죄를 용납할 수 없으신 분인데 어떻게 나와 관계를 맺겠는가라는 거예요. 그러니 본문이 보여주는 두 번째 요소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방식 그 자체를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하게 하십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사 절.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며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거룩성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정해진 방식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회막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장막에서 구별된 방식으로 만나 주시는 것. 이스라엘 백성은요, 상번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정해진 제사 방식에 따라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원리를 몸으로 체득합니다. 어떤 원리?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셨다. 이 원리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어인 거죠. 이 원리가 상번제를 반복적으로 드리면서 단순히 나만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체험이 되어요. 그러니 이 공동체가 체질이 바뀌는 거죠. 예전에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사람이었다면 내가 지금 라의 신상 앞에서 어떻게 해야지 이 신이 나에게 복을 줄 것인가라고 생각했고 집단적으로 그 제사를 실천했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있을 때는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얻어내기 위해서 무슨 행동을 하는가가 아니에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게 구별하셨다. 이미 나에게 은혜를 주셨다. 그러니 내가 그에 합당하게 반응하고 나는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는 모르겠지만 아직 나는 어떤 건지 조금은 알 수도 있겠지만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을 믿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미 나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거죠. 내가 그렇게 살고 내 옆에 사람이 그렇게 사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보는 게 다르고요, 말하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요즘 저에게 던져주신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계속 묵상하게 하시는 단어가 있습니다. 생존 전략이라는 단어예요. 저는 어, 남들을 실망시키기를 원치 않아요. 네. 남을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해요. 제가 상처받기 싫거든요. 그래서 매사에 최선을 다합니다. 눈치는 조금 봐요. 그래도 학창시절의 이미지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체력이 빠지거나 아니면 감당하기 힘든 일이 오니까 이 생존 전략이 먹히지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남의 눈치를 보면서 그 생존 전략이 저를 갉아먹더랍니다. 마음속에 계속 두려움이 있어요. 사람을 대할 때도 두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을 대할 때도 두려움이 있어요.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는데 저는 하나님을 대할 때 너무 두렵습니다. 왜? 하나님 눈치를 보는데 그게 나를 위한 눈치를 계속해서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게 너무 힘드니까 회피 반응으로 이어지더라고요. 내가 어떤 일을 받으면은 너무 이게 저한테 감당하기 힘드니까 도망쳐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삼십 년을 살아온 사람에게 다른 사람이 저에게 뭐라고 말, 말씀을 하시냐면은 남의 눈치 좀 보지 마! 재민아, 눈치 좀 보지 마! 왜 이렇게 남의 눈치를 보는 거야? 아유, 좀 대충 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불편해요. 아니, 그, 그분이 불편하다는 게 아니라 그분이 말씀하시는 방식이 저한테는 굉장히 불편한 방식이에요. 왜냐? 삼십 년 동안 제가 쥐어놨던 거를 단 한순간 버리라고 해버리거든요. 그런데 예배는 저에게 무엇을 말하죠? 수고하고 무거운 너의 생존 전략을 제발 좀 내려놔라. 죄성에 익숙한 너의 그 방법 내려놓아라. 그리고 좀 쉬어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뭘 그렇게 너의 생존 전략을 자꾸만 붙잡고 있느냐. 이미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너를 붙잡고 있는데 뭘 그렇게 붙잡고 있느냐라고 예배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죄에 익숙한 방식이 있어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에요. 내가 내 인생 살아남으려면 내가 하는 생존 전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익숙한 방식이고 하나님이 없는 방식이 하나님께는 닿을 수 없는 방식이고 나를 묶고 있는 그 죄의 사슬도 끊을 수 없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이 문제는 다름 아니라 예수님이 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만 해결해, 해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의 말씀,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제사를 드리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 달리심으로 나의 죄 문제는 완전히 끝났어요. 그런데 도대체 뭘 붙잡고 있냐고요? 자꾸만 그렇게 나에게 외쳐봐도 저는 잘 되지가 않아요. 왜? 습관이 있어서. 습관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말고는 나의 수치심, 나의 정죄감, 나의 연약함을 덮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신 일들을 믿으라. 죄, 죄 사함을 받으라. 하나님께서 해결하셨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그것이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때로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뭐라고요? 영접할 때만 예수님이 필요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요. 우리가 예수님이 필요한 거는요, 단순히 영접할 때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의 원리 자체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마다 예배를 드릴 때는 우리가 그 방식을 매일마다 공급받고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학습체화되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렇다면은 그것이 무엇입니까? 각자마다 달라요. 각자마다 다릅니다. 각자마다 달란트가 다른 것처럼 각자마다 연약함이 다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여쭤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거래요. 기대하는 거래요. 어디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바라보고 기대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매일 그리고 지금 이 라파워십을 드릴 때 우리에게는 어떠한 기대감이 있습니까? 내 연약함을 어떻게 해결해 주실 것으로 믿고 있습니까? 이미 내 죄 문제 해결하셨다는데 어떻게 이끌어 가실 것인지 기대하십니까? 어떻게 기대하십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이 찬양팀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의 기대는요, 바로 생기지 않습니다. 시간이 좀 걸려요. 반복되는 큐티의 자리가 있고 기도의 자리가 있고 예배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매번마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때 우리는 아, 그렇지, 내가 또 내가 내 인생의 주어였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어인데 내 생존 전략이 있지. 아, 근데 참 어색하다. 참 불편하다. 나 힘든 거 알지만 아, 참 아프다. 이럴 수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에게 외치는 거예요. 이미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지금 이 시간 이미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이 그 은혜를 붙잡기를 원해요. 기대감을 갖기를 원해요. 기대감을 갖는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어, 우리가 부를 찬양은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기대감을 갖고 찬양해 보아요.